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진정한 성령의 충만을 얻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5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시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1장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사실은 왕, 제사장, 선지자의 모든 생각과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사실 이들은 왕들이 진짜 실제로 섬기게 하고, 섬기고 그 다음에 축복하고 참 판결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다스리는 그런 축복들이 왕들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사장들을 왕 같은 제사장들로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 왕 같은 제사장들에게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만드십니다. 제사장의 축복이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전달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들이 그들을 통해서 움직여집니다. 선지자의 축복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실 레위 자손들에게 주신 축복인데요. 이 레위 자손들에게 주신 축복들을 레위 자손에게 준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목회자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축복들을 모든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만인 제사장들을 위해서 만인 제사장들을 말씀을 전달하고 축복하고 힘을 주고 그리고 참다운 제사장의 축복들을 누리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목회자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교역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세우셔서 직분을 주십니다. 그들에게 똑같이 왕, 제사장, 선지자의 축복을 교회 안에서 주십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여러분의 만인 제사장으로서 여러분 오늘 현장을 다스리는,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하고 판결하게 하는 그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왕, 제사장, 선지자의 축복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입니다. 선지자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 다 같이, 제사장들이 다 같이, 그 왕들이 다 같이 모여있는 이 교회에서 교역자들에게 예배권과 축복권과 판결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역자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직자들에게 이 놀라운 축복도 똑같이 주셨기 때문에 올바른 사명을 전달하게 하셨습니다. 이 축복을 가지고요. 그리고 모든 렘넌트들에게 이 하나님의 방향에 맞추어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가지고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왕, 제사장, 선지자의 축복을 잡은 사람들에게 언약의 흐름이 전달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언약의 흐름이 전달되는 하루로 주셨습니다. 이 축복을 꼭 누리시도록 오늘 기도했으면 합니다. 성경 전체의 흐름이 무엇입니까? 시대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성경 전체의 흐름, 그 흐름이 창세기 3장부터 시작했던 그 여자의 후손, 오직 여자의 후손으로 구원받고 모든 저주, 모든 하나님 떠났던 일, 모든 마귀에 눌렸던 모든 것들을 바꾸어서 다시 왕, 제사장, 선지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그 언약의 흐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지금 메시지로 전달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메시지 흐름 있지요. 본부 메시지와 통해서 계속 여러분에게 맞는 여러분과 딱 맞는 여러분의 메시지가 계속 전달됩니다. 오늘 기도하는 시간에 여러분에게 딱 맞는 메시지가 전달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나의 복음이 없으면 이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오늘 머리 감고 좀 머리를 숙여 기도할 때, 눈을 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나의 복음을 주실 것입니다. 메시지 흐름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언약이 다시 발견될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언약이 흘러지도록 갈보리산 언약이 여러분에게 성취되고 움직여지는 그런 시간표, 여러분의 복음이 깨달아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건들이 깨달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함을 약속하셨던 감람산 언약이 여러분에게 성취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 잡은 자들이 파송되고 있는 그 진정한 마가다락방의 언약들이 여러분에게 성취될 것입니다. 이 축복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성경 전체의 흐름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의 흐름이 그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현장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그 시대를 향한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분 현장으로 지금 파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현장으로 파고 들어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가 또 있습니다. 이걸 놓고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정말 나의 복음, 두 번째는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나의 기도, 나의 전도를 오늘 발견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체 흐름이 여러분에게, 여러분 현장에 전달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요. 교회를 통해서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처럼요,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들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은혜의 주역들이 세워진 것처럼요, 교회 통해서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을 세우시고, 그리고 여러분 통해서 앞으로 세워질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미래의 일을 설명하는 그 일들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현장 속에서 지금 하나님 일이 지금 약속되었고 그리고 성취되도록 분명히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일들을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응답을 오늘 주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해야겠습니다. 이런 정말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나의 복음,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나의 전도, 나의 기도, 이것을 놓고 기도할 때 24시 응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복음이 붙잡아집니다.
여러분의 진짜 복음 가지고 하나님 자녀에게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시간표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기도로 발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어려움이 계십니까? 지금의 어려움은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고 응답이 됩니다. 이로해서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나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진짜 오늘도 이 메시지를 받으면서 기도할 때 정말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어려움으로 있으십니까? 진짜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이 나의 메시지, 나의 복음이 여러분에게 정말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란 축복이 있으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소통되는 축복 속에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볼 때, 말씀이 들어올 때 나의 복음이 보여지고 24시 기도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를 언약으로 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분명한 이유를 현장에서 볼 수 있는 나의 전도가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의 오늘 하루가 그런 축복이 되도록 24시 속으로 들어가도록 주님 은혜를 주옵소서. 정말 언약 속에서 최고의 정말 행복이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시 부활로 회복시키신 왕, 제사장, 선지자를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정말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과 소통되는 진정한 축복 속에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셔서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분명한 이유를 언약으로 잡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이걸 가로막는 모든 흑암의 세력을 꺾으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정말 역사하여 주셔서 나의 복음으로 행복하게 하시고 나의 전도로 행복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붙잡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